943만 조회수 블랙헤드 영상과 187만 조회수 여드름 짜는 영상에서 여드름 스킨케어에 대한 질문이 많았어요. 여드름 완화 효과가 정말 좋아서 상비하는 아이템이에요. 안녕하세요, 미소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943만 조회수 블랙헤드 영상과 187만 조회수 여드름 짜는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여드름 스킨케어에 대한 질문이 많았어요. 여러 제품을 테스트하다 보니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유튜브 시작하기 전부터 꾸준히 쓴 제품부터 최근 여드름에 효과 본 제품까지 하나씩 소개할게요. 그럼 여드름 스킨케어 하러 가볼까요? 클렌징은 꼼꼼하게 하고 온 상태입니다. 여드름 클렌징 영상은 전에 올렸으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토너를 이용해 피부결을 닦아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토너는 라로슈포제 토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제품은 제가 최근부터 자주 사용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라로슈포제 토너는 2달 전에 처음 사용해봤는데 속건조가 심한 저한테 너무 잘 맞아서 벌써 한 통 거의 다 써서 새로 구매했어요. <laughs> 저는 별도로 각질 제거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화장솜을 이용해 피부결을 닦으면서 어느 정도 각질 제거를 하고 있어요. 화장솜이 자극적이신 분들은 화장솜 없이 토너를 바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드름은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스킨케어 첫 단계로 수분 공급을 잘해줘야 합니다. 저는 토너 사용 후에는 세럼이나 앰플을 꼭 사용해요. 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드름이 고민될 때는 병풀 추출물 성분이 함유된 앰플이나 세럼을 사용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여드름 진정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세럼을 얇게 한번 발라줄게요. 오늘은 일주일에 2번씩 하는 모델링 팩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여드름 케어에 가장 중요한 얼라이브랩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를 사용할 거예요. 이건 3년 전부터 한 5통은 사용한 것 같은데 여드름 완화 효과가 정말 좋아서 상비하는 아이템이에요. 센텔라 파우더는 말 그대로 파우더 제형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가격은 8,000원인데 가루다 보니까 엄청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평소 잘 사용하시는 토너, 크림을 사용할 때마다 섞어주면 여드름 스킨케어가 되는 거예요. 민감성 피부는 새로운 화장품을 사용할 때마다 트러블이 날까봐 무섭잖아요. 그럴 때 이 센텔라 파우더를 기존 사용하시던 스킨케어에 섞어주면 트러블 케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엄청 유용한 제품이죠. 아까 세럼을 한번 얇게 발라줬잖아요. 다음 순서로 모델링 팩을 해줄 거기 때문에 세럼의 흡수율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한 번 더 발라줄 건데 이번에는 센텔라 파우더를 아낌없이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이 모델링 마스크는 네이버에서 최저가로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을 구매한 건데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과 가면 항상 모델링 마스크를 해주시는데 피부과 한 번 가면 꽤 비싸잖아요. 근데 제가 사용하는 이 모델링 마스크는 1kg에 13,900원으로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우선 모델링 팩을 만들어줄게요. 모델링 팩을 사용하면 얼굴이 엄청 시원해져서 진정이 잘 되고 얼굴에 착 밀착되기 때문에 직전에 사용한 스킨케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그럼 20분 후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20분이 다 돼서 떼어주겠습니다. 여드름 피부는 아무래도 진정이 필수이기 때문에 과거 여드름 피부 때부터 꾸준히 사용한 얼라이브랩 멀티 아이스크림을 사용할 거예요. 이 크림은 오일리하지 않고 수분감이 많아 지성 피부도 사용 가능한 크림이에요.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에도 보습관리가 안 되면 좁쌀 여드름이 나는 거기 때문에 꼭 보습관리도 잘 해주셔야 해요. 아까 사용했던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랑 궁합이 정말 좋기 때문에 섞어서 사용해주면 여드름 진정 효과에 정말 좋아요. 마지막으로 여드름이 난 곳에 센텔라 파우더를 면봉을 이용해 콕콕 찍어주면 미소정이 트러블로 고생할 때 매번 사용하는 트러블 스킨케어 루틴이 끝이 납니다. 제가 효과를 많이 본 스킨케어 방법이기 때문에 저처럼 여드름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여드름 스킨케어는 1탄에서 설명드린 꼼꼼한 클렌징이 선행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유수분 밸런스를 맞춘 수분 공급과 여드름에 효과가 좋은 병풀 추출물이 함유된 스킨케어, 그리고 피부에 열을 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드름 박멸 시리즈 2탄으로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여드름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영상 구독, 알림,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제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미소정의 삶 채널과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